안녕하세요, Yong Seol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방부목을 이용한 어, 액자 형식의 화분입니다. 그래서 액자 형식의 화분을 이용해서 한번 그 바위솔을 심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어, 이렇게 흙이 쓸리지 않도록 칸막이를 해서 어, 좀 뭐 디테일한 부분을 좀 살렸습니다. 어, 과연 어, 처음 시도해보는 액자형 어, 화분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화분에 이렇게 그 이게 뭐냐면요, 어, 포도나무 어, 잘라낸 겁니다. 포도나무 전지한 건데 어, 이게 좀 잘 썩지 않고 오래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 한번 이곳에 바위솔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궁금하시면 끝까지 어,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어때요 여러분? 액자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그 날씨가 유난히 그 바람이 불고 또 영상 찍기에 좀 난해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도 한번, 어, 나름 포도나무를 이용해서 한번 요렇게 그 바위솔을 액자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 자연석과 포도나무를, 어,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여기서 좀 문제가 뭐냐면, 어, 액자식으로 이렇게 기울여서 그 기울여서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흙쓸림이나 그 모래가 쓸리는 것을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 본드를 좀 사용했습니다. 물론 그, 어, 바위솔이 식재된 곳에는 본드가 닿지 않도록 조심해서 좀 한다고 했는데, 어, 요건 한번 그 지켜봐야 됩니다. 앞으로 어떻게 잘 자랄지 아니면은, 어, 좀 오래 가지 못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그래도, 음, 나름 한번 그 멋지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Yong Seol이의 투철한 실험 정신이 아주, 어, 나중에, 어, 좋은 뭐 또 아이디어 바위솔 아트가, 어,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, 어, 수석을 이용해서 돌을 이용해서 그 달도 한번 만들어 보고 그랬어요. 요 모래가 쓸리는 것은 앞으로 좀 숙제를 해야 될 부분인 거고요. 어, 요런 식으로 조금 더 생각하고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좀 더 좋은, 어, 작품을 한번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떻게 영상을 잘 보셨나요? 네, 요렇게 그 액자 형식으로 한번 그 바위솔 화분을 만들어 봤고요. 심어 봤습니다. 근데 요 모래가 쓸리는 것을 좀 아직 그 커버를 잘 못했어요. 물론 본드 갖다가 하기는 했지만 어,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Yong Seol이가 어, 바위솔 아트를 하면서 좀 더 보완하고 좀 더 확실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더욱더 알찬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어, 좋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 안녕.